네, 오늘 토익 시험을 보고 왔는데 대충 좀 맞춰보니까 다행히 한 700점대는 될 것 같아요. 뭐 가채점을 할 정도로 시간이 남진 않았고 시간이 조금 모자랐어요. 그래서 파트 7 같은 경우에는 조금 빠듯하게 풀었는데 10일 정도 공부해가지고 이 정도면은 저는 성공했다고 봅니다. 그래서 오자마자 오늘 바로 공부를 이제 이 20일 만에 끝내는 이 책, 해커스 토익 LC, RC 이렇게 20일 만에 한번 끝내보려고 목표 점수가 750점이죠. 750점짜리 책이지만은 아주 열심히 하면은 그래도 한 800점대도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좀 해봅니다. 그래서 인강을 이제 수강 신청을 했는데 보니까 역시 하루에 최소한 한 4개는 들어야지 이 20일 만에 끝낼 수 있는 그런 스케줄이더라고요. 여기 책에도 안에도 보면은 하루에 한 2개씩, 그러니까 이 RC 한 권 기준으로 인강을 하루에 하나 정도 들으면 한 40일 걸리고 두세 개 정도 들으면 20일 걸린다. <laughs> 그래서 20일 만에 끝내는 그런 책인 건데, 제가 이 전 책 같은 경우에는 이게 이제 750이 아니고 550이었던 거죠. 550이면은 저는 그 전에 모의고사를 600점을 받았으니 550점짜리는 별로 도움이 되지 않지 않냐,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는데 그렇지 않아요. 실제로는 좀 기초적인 거를 다시 한번 좀 리마인드 할 수 있게 해주고, 기초 단계에서도 좀 꼭 확인해야 될 그런 요령 같은 게 있거든요. 근데 그 요령 같은 거는 그 550 플러스 강의에서도 잘 설명을 해 주시기 때문에 그것만으로도 좀 추가로 한 50점 먹지 않았을까 이렇게 생각을 해봅니다. 이번에는 좀 이제 제가 지난번 책은 진짜 좀 빠르게 속도에 모든 이 포커스를 두느라고 필기구도 그냥 연필 하나, 지우개 조그만 거 하나 해가지고 전혀 공부에 투자를 안 했었는데 이번에는 좀 많이 샀어요. 뭔가 이렇게 형광펜도 사고, 사색 볼펜도 사고, 샤프, 지우개도 이렇게 좀 샀습니다. 필통도 새로 산 거죠. 오답노트도 만들었어요. 오답노트 이렇게 해가지고 오답노트. 이렇게 해서 이번에는 20일이니까 3주일 정도 되잖아요. 그러니까 이 550점짜리 책 공부했을 때보다 무려 기간이 거의 2배 정도 되는 아주 아주 긴 기간이기 때문에 열심히 하면은 그래도 최소 50점, 그러니까 오늘 시험 본 것보다 최소 50점, 최대한 100점 정도까지 올려볼 수 있지 않을까, 그렇게 생각을 해봅니다. 문제는 집중도 얼마나 열심히 하는지지 시간은 결국에는 그렇게 중요한 요소는 또 아니라고 또 보기 때문에 오히려 주어진 시간이 한정될수록 더 이렇게 집중해서 더 밀도 있게 공부를 할 수 있는 그런 환경이 또 됩니다. 여러분들 다 경험해 보셨겠지만 공부를 제일 <laughs> 효율적으로 할 수 있는 기간은 벼락치기 전날이에요, 전날. 그러니까 시간이 많다고 무조건 다 좋은 건 아니고, 근데 그건 있어요. 듣기 같은 경우에는 벼락치기로는 좀 안 됩니다. 이거는 좀 귀가 뚫려야 되는데, 저도 이 3주 동안 해가지고 리스닝이 막 엄청 좋아질 거라고 생각은 하진 않아요. 근데 그래도 3주 동안 아주 인텐시브하게 듣게 되면은 그래도 뭐 한 리스닝에서 한 20점, 30점 정도 높일 수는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은 해보거든요. 또 공부하면서 이제 영상을 자주 올리면 제가 공부할 시간이 없겠죠. 3주일 정도 뒤에 아니면은 그 중간에 한 번 정도 또 영상을 올려볼게요. 네, 또 다음 시험까지 다들 열심히 힘냅시다.